안녕하세요. 지금 <laughs> 머리꼴이 말이 아니야. 자다 일어났거든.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몇 시지? 열두 시 사십팔 분이구나. 열두 시 한 일 분쯤에 깨가지고 책 좀 읽다가 영상을 켜봅니다. 어떤 책을 읽었냐면은 온전한 사랑의 이해를 읽었습니다. 이거는 사운드 사운드 다니엘 채널 있잖아. 그 채널의 주인장인 다니엘 씨가 직접 쓴 책인데, 원래는 어, 사랑에 대한 고전 명작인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거든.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내 방에 책이 정말 많습니다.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원래 있었어. 근데 이 책이 너무 현학적이고 어렵다고 판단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그거를 약간 추가 보완한다고 해야 되나? 물론 <laughs> 에리히 프롬에 비하면은 한국인 다니엘은 그렇게까지 통찰력이 뛰어나진 않겠지만 현대인에 맞춰서 좀 더 재밌게, 연애와 섹스에 맞춰서 좀 더 재밌게 펴낸 책이 바로 이 온전한 사랑의 이해라는 책입니다. 이, 그러니까 이 책에 의하면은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만 사랑이 아닌 것들이 크게 네 가지 나옵니다. 어디 보자. 음, 바로 첫 번째는 투사와 추상화라는 건데, 투사라는 게 뭐야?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인데 그거를 남한테 책임을 돌리는 걸 말하는 거지. 물론 이게 설명이 적절하지 않을 수 있는데 대부분 정확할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화가 났는데 남의 표정을 보더니 저 녀석 화가 났군, 이런 식으로 혼자 막 남의 심리를 분석하는 그런 걸 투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추상화는 뭔지 알아? 그러니까 추상화, 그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걸 추상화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예를 들어보자면은 내가 생각하는 공책의 이데아가 있어. 말 그대로 공책의 이데아야. 그 공책의 이데아랑 이 현실 세계 공책이 일치하지 않으면 이건 공책이 아니군요. 공책이 공책으로서 가져야 되는 본질을 지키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지나치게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걸 추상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 모두가 현실적으로 이걸 공책이라고 부르니까 이것도 공책인 거지. 꼭 이데아만이 현실인 건 아닙니다. 애초에 이데아는 현실에 존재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랑에 빠졌을 때 일어나는 두 번째 일이 침습, 지나치게 침입하고 음습하게 군다기보다도, 그러니까 습이 무슨 뜻이지? 음, 뭐 어찌됐든 지나치게 간섭하는 걸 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유욕도 있고 동일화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내가 루리웹을 하잖아. 루리웹에 어떤 재수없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그 사람 닉네임이 이거였거든. 내 히로아카 돌려줘. 무슨 말인지 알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란 만화에 대한 팬이었나 봐. 근데 엔딩을 좀 많이 줘줬잖아. 데쿠가 무개성으로 끝났으니까. 그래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내 히로아카는 이러지 않았는데 작가요, 내 히로아카를 돌려다오, 이런 식의 감각을 품었던 사람인가 봐. 난 그 닉네임이 왜 어이가 없었는지 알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란 만화가 어떤 만화인지를 정의하는 건 팬이 아니라 작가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대해서 그 사람이, 아우 졸려, 눈물이 나오네. 그 사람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란 만화를 <clears throat> 사랑했다는 건 알겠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사랑을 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무슨 말이냐? 지나치게 추상적으로 히로아카, 그러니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는 만화, 나히아라고 주로 말할게. 지나치게 추상적으로 나히아에 대해, 나히아라는 만화에 대해 접근하고 투사하고, 내가 원하는 나히아 만화의 스토리가 저 만화의 스토리여야만 한다고 투사하고, 이런 식으로 막자에 가까운 태도를 보였던 팬이 있었거든. 루리의 표현 중에. 난 그 사람 닉네임 보고 어이가 없었어. 내 히로아카? 뭐, 지가 뭘 했다고 내 히로아카야. 책 몇 권 사줬다고 다 히로아카 주인인가? 아니지. 직접 작가가 스토리를 구성하고 그림을 그려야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주인이 되는 거잖아. 그런 의미에서 나도 드래곤볼을 많이 좋아하긴 하는데 드래곤볼 단행본을 사십이 권 각각 백, 백 독후를 했을 거야. 그런데도 난 아직 드래곤볼에 대해 모르는 게 많다고 느낍니다. 이 정도가 그나마 건전한 사랑이지, 내 히로아카 돌려줘라는 닉네임 가진 그 새끼는 진정한 의미의 히로아카 팬이 아닙니다. 나히아 팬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됐든 이 온전한 사랑의 이해란 책은 정말 좋은 책이야. 물론 사운드 사운드 다니엘 인간 자체에 대해서는 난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왜냐면은 너무 잘생겼기 때문이지. 뭐 어찌됐든. 그래서 여기에 빨간 약이라는 내용도 나오는데 말 그대로 레드 필 이론이 있잖아. 레드 필 이론이라는 게 의미가 많이 변질됐는데 뭐 그 뭐지? 그 새끼 이름 뭐야? 그 레드필 코리아랑 항상 같이 다니는 그 새끼 이름 뭐지? 아, 용찬우, 용찬우. 용찬우 그 사람 때문에 레드 필 이론에 대한 이론이 어감이 많이 변질됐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레드 필은 현실을 알게 해주는 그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릇된 투사 이상화에서 빠져나와야 되고, 침습에서 빠져나와야 되고, 소유욕에서 빠져나와야 되고, 결합욕, 동일화에 대해서 빠져나와야 한다는 거지. 그렇지만 사랑에 만능약이 있진 않기 때문에 이 책 또한 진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나마 누가 더 진리냐를 물어본다면 당연히 에리히 프롬이 더 진리라고 할 수 있겠지. 이 책은 생활과 윤리 교과서에도 나온 책이니까. 아무튼 사랑에 대해서는 나도 아직 모르는 게 많고 난 소개팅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 연애는 네 번인가 해봤지만 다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했고 인위적인 만남을 추구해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사랑에 대해 아예 모르는 건 아니겠지만 사운드 사운드 다니엘은 내가 정말 존경하는 사람이고 인간적으로는 좀 질투가 나지만, 그나저나 머리 모양이 말이 아니네. 여기까지.